네, 안녕하세요. 강프렉탈입니다. 4월 13일 수요일 주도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저희 바른경제TV 연락처 010-6720-4656으로 강프렉탈이라고 보내주시면 저희 무료 추천주 및 주식 시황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강프렉탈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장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한번 보시면 코스피 같은 경우에 2700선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2700선을 이제 뚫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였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927포인트로 마감하였는데 지금 추세를 좀 지켜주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추세를 좀 지켜주는 모습을 보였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 지금 2750포인트를 이제 뚫고 올라와 준다면 충분히 추세 전환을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시장 오늘 살펴보면 대다수의 종목들이 지금 상승했습니다. 대다수의 종목들이 상승했고, 기관이 좀 강하게 순매수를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그리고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 모두 순매수하는 흐름을 보였고요. 시장 살짝 보시면 이제 장 초반부터 미증시와 다르게 미증시는 장 초반에 상승으로 출발해가지고 장 마감에 유가의 어떤 급등과 함께 상승폭을 다 반납하는 흐름을 보였다면, 저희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장 초반부터 지속적으로 꾸준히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오늘 이제 시장 주도주 하면은 LG헬로비전이죠. 강하게 이제 상한가를 말아 올렸습니다. 장 초반부터 강세를 보였고요. 이제 MH에탄올 이 장 오전 중에 이제 상한가를 갔다가 이제 깨졌지만 이제 조 바이든의 어떤 고에탄올 휘발유 판매 한시적 허용이라는 기사와 함께 강세를 보였었습니다. 오늘 주요 테마로는 이제 전기차 충전, LG전자가 이제 전기차 충전을 미래 먹거리로 삼겠다는 소식과 함께 전기차 충전 테마가 이제 강세를 보였고, 고에탄올 휘발유 이제 휘발유 관련주, 알코올 관련주들이 이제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일동제약이 하한가를 갔죠. 일동제약 하한가와 함께 신풍제약이 반대로 좀 강세를 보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장중 주요 뉴스는 이제 전기차 충전, 유가 잡아라, 일동제약 하한가 세무조사에 치료제 부작용 우려. 네, 종목들 하나씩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들 일단 첫 번째 이제 LG헬로비전, 아모센스도 이제 LG헬로비전이 이제 상한가 가까이 가니까 이제 특징주로 이제 뉴스가 나왔죠. 이제 뭐 무선 충전을 뭐 실시한다, 뭐 그런 기사와 함께 이제 상승세를 같이 보였고요. 휴맥스 홀딩스도 이제 뭐 전기차 관련 사업 기사와 함께 상승세를 보였는데 모두 이제 반납을 한 모습이고, 에탄올 관련주들 그리고 KG그룹 관련주, 일동제약 하한가 간 모습입니다. LG헬로비전부터 살펴볼게요. 자, LG헬로비전 저 오늘 저는 장 초반부터 이제 주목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제 기사가 사실상 어제 발표가 됐었습니다. 이 기사가 어떻게 나왔냐면 한번 살펴볼게요. 어제 이제 저녁 6시쯤 기사가 나왔는데, 미래 먹거리로 이제 전기차 충전을 낙점했다, LG전자가. 그래서 이제 LG전자가 전기차 충전 사업을 차세대 먹거리로 택했다. LG 계열사들이 진행 중인 다양한 전기차 사업과 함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온다. 이렇게 해서 LG전자 특징주로 LG헬로비전이 급등. 그래서 오늘 이제 시점을 한번 보시면 장 초반에 지금 갭이 한 5.6% 가까이 떴습니다. 예, 시가총액 5천억 기업에서 5%면은 꽤나 큰 상승이거든요. 상승 출발인데 아침부터 이제 강하게 끌어올려서 실질적으로 거의 장 초반에 보신 분들이 아니면 좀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 좀 거의 많지 않지 않았나. 예, 실질적으로 장 초반에 이제 관심을 갖고 지켜본 사람들은 매수를 장 초반에 할 수 있었을 것 같고, 이 정도 눌림에서 사는 거는 조금 리스크가 있죠. 이 정도 눌림에서 사는 거는 조금 리스크가 있어서 비중을 많이 실지 못해도 뭐 소액 정도 한번 담아보셨을 수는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지켜만 봤는데 장 초반에 담을 수 있었으면 담죠. 사람들 이제 장 초반. 근데 이제 강하게 10시 부근에 이제 상한가로 안착한 모습이고요. 예, 내일도 충분히 상승이 가능해 보이고, 지금 8,000원 부근에 이제 매물이 많은데 실질적으로 뭐 7,500원까지는 뭐 가볍게 올라올 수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7,000원 중반까지는 좀 가볍게 올라올 수 있지 않나. 아모센스도 이제 같이 이제 상승을 했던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LG 헬로비전이 상승을 하니까 같이 치고 올라왔죠. 아모센스는 LG헬로비전 이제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보통 이제 알뜰폰 사업을 한다고 알고 계시는데, 사실상 이제 여기 보시면 전기차 충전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상. 그래서 이런 거 홈페이지 같은 거 한 번씩 들어가 보시면 기업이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한 번씩 이제 살펴보실 수 있죠. 이런 거 참고하시면 좋고, 아모센스도 이제 미국 무선 충전도로 추진, 뭐 차폐시트 상용화 성공 부각. 그래서 그냥 기사를 띄우고 시세를 지금 주려고 한 게 아닌가. LG헬로비전에 맞춰서 이제 세력이 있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기존에 이제 세력이 있었다가 LG헬로비전 뜨니까 전기차 충전 관련 소식과 함께 같이 강세를 보인 모습입니다. 실질적으로 그렇게 부담이 있는 구간은 아니었기 때문에 뭐 초반에 보셨으면 충분히 따라 붙을 수 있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하지만 LG 헬로비전과는 다르게 좀 이제 눌린 모습입니다. 실질적으로. 그리고 뭐 휴맥스 홀딩스 같은 경우도 뭐 전기차 관련으로 같이 올라왔는데 모두 토해냈죠. 10시가량 해서 토해냈다. 자, 이렇게 시가총액이 이제 적고 이제 유통 거래량이 이렇게 많지 않은 기업들, 이런 거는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호가창 보시더라도 호가창이 굉장히 얇죠. 예, 이런 종목은 그냥 구경만 하시는 게 좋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유가 잡아라. 고에탄올 휘발유 판매 한시적 허용. 원래는 이제 에탄올 함유량이 10% 안팎인데 에탄올 함유량을 이제 좀 높여서 판매를 할 수 있도록 허용을 하겠다라는 소식에 MH에탄올이 강하게 상가를 올렸었습니다. 장 초반에 강하게 상한가를 올려서 고가 이제 29.59%까지 상승을 했었는데요. 눌렸죠. 예, 눌렸습니다. 상한가가 깨지고 이 구간을 지켜주지 못하면 그냥 끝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사실상 이제 뭐 한 5% 이상 밀리면은 더 이상 이제 좀 접근을 안 하시는 게 좋다. 왜냐? 개인들의 물량이 계속 쏟아지니까. 예. 사실상 이제 거의 반등을 하나 하지 못하고 흘러내린 모습입니다. 그리고 같이 올랐던 이제 한국 알코올도 모두 상승폭을 반납해서 이제 개인 투자자들 이런 데 물렸으면 거의 마음 아프죠. 사실상 고점 16%까지 찍었는데 1%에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낙폭이 컸다. 실질적으로 이렇게 오늘 같은 대세 상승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특징주들이 시세를 지켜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시세가 나와준다면 차익 실현을 염두에 두시는 게 좋고요. 또 이제 오늘 이제 상승률 상위를 보면 이제 이스트아시아 홀딩스라고 이제 중국 관련 기업이 이제 점상을 기록했고요. 이런 시가총액 작고 이런 기업은 저는 그냥 모르겠습니다. 이런 거는 매매 안 하고 이제 관련 뭐 중국 관련주들 뭐 CKH도 올라왔고요. 로스웰도 같이 이제 상한가를 간 모습입니다. 이제 이런 동전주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관망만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지켜보셔도 좋지만 저는 이제 관망했습니다. 중국 관련 기업들 오늘 예상 체결가부터 이제 강세를 살짝살짝 보였습니다. 시가부터 이제 4% 상승을 하였고, 오늘 이제 주목해 볼 거는 바로 일동제약이 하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 봐야 될 게 오늘 주목해 볼 지점이 있습니다. 근데 기사부터 먼저 살펴보고 갈게요. 일동제약 하한가, 세무조사 치료제 부작용 우려 겹쳐. 그래서 세무조사가 지금 들어갔다. 세무조사 같은 거는 뭐 회계 부정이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뭐 근거 자료가 있어야지 이것도 진행을 하는 거겠죠. 뭔가 이제 우려가 있는 것 같고, 이제 시오노기 제약과 공동 개발하고 있는 먹는 코로나 치료제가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보도로 주가락 시오노기 제약도 오늘 12% 가까이 하락을 하였고요. 그래서 이제 빠졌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이런 거는 이런 악재와 함께 떨어지는 주식은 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계속 하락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살짝 반등하는 듯 싶다가도 또 떨어지고 떨어지고 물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시가총액 1조 2천억, 굉장히 큰 기업입니다. 사실상 제약기업 중에 그동안 엄청나게 올라왔죠. 그동안 엄청나게 올라왔는데, 자, 여기서 주목해 볼 것이 오늘 키움증권에서 50만 주 정도가 지금 순매수가 되어 있습니다. 신한금융도 80만 주 되어 있는데 이건 약간 이상한 것 같아요. 시간별로 보면 신한금융 계속 순매수만 찍혀 있고 이거는 매도가 지금 같이 합산이 안 된 것 같습니다. 키움증권 같은 경우는 거의 개인들이 오늘 물량을 다 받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실질적으로 중간중간 상한가가 깨지는 흐름이 나왔는데, 자, 여기 보시면 5분봉을 한번 볼게요. 자, 상한가가 왜 풀렸느냐? 실질적으로 이때 이제 시오노기 제약 주가가 좀 반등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상한가가 풀린 거는 물량을 털기 위해서 자신들의 어떤 계좌로 자신들이 걸어놓은 물량을 좀 매수하면서 크게 매수하면 개인들도 따라 붙잖아요. 그때 이제 물량을 조금씩이라도 털어 넘기기 위함이 아닌가, 그렇게 저는 생각이 됩니다. 실질적으로 이것 같은 경우 이제 상한가, 하한가가 풀려도 쉽게 접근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거는 주로 이제 상승 추세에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는 습관을 길러야지, 이렇게 하한가 종목 접근하시는 거는 좋은 습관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살펴봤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랩지노믹스가 오늘 좀 상승세를 보였는데 오늘 기사가 하나 떴어요. 랩지노믹스.
자회사 전립선암 바이오마커 개발 특허 출원, 전립선암을 이제 발굴하는 마커를 특허 마커 발굴에 성공했다. 기사 뜨자마자 강하게 치고 올라왔습니다. 사실상 여기서 1차 VI 걸리는 건 좀 확인하고요. 저도 이거는 이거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한번 진입을 해서 봤습니다. 여기 진입해서 buy, sell 나와 있죠. 실질적으로 이렇게 좀 강하게 기사가 이제 암 시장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엄청나게 큰 시장이죠. 예, 이런 시장에서 이렇게 강하게 치고 올라올 경우에는 비중을 좀 크게 실진 못하지만 그래도 좀 진입을 해서 좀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실질적으로 좀 자리 자체도 부담이 없는 가격대였기 때문에 기사를 한번 보신 분들은 충분히 접근이 가능했다, 예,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오늘 주도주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